최장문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최장문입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 들고 오셨습니까?
<laughs> 오늘부터 대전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아, 노래요.
네, <laughs> 제가 불러도 될까요?
새해 첫날부터 <laughs> 노래를. 예. 예, 좋습니다. 예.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새벽열차 대전발 0시 50분.
야, 이거 에코를 저희가 넣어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이 노래 제목을 아십니까?
아, 그럼요. 대전 부르스 아닙니까? 아마 전국의 많은 분들께서 대전하면 바로 이 노래를 떠올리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선술집에서, 기차역에서 또는 삶의 고비고비에서 함께 부르며 인생의 언덕을 넘었던 노래죠.
예.
오늘의 이야기는 대전부르스와 대전역입니다.
예, 이 대전 부르스 노래는 애절한 노랫말 또 들을수록 가슴을 찡하게 울리는 뭔가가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 대전 부르스 노래에 사연이 담겨 있다고요?
대전부르스는 실화를 소재로 한 노래입니다.
예. 음.
1950년대 대전역에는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에도 목포로 가는 대전발 0시 50분 열차를 타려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
어느 날 대합실 청소를 끝낸 한 열차 승무원은 플랫폼에서 애절하게 서로를 바라보는 청춘 남녀를 발견합니다.
아.
기차가 들어오자 남자는 혼자 열차에 올랐고 눈물을 흘리며 배웅하던 여자는 비를 맞으며 한참을 서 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열차 승무원은 영감을 받아 훗날 이 장면을 노래 가사로 씁니다.
음. 예.
이 노래가 바로 대전 부르스입니다.
아.
이 열차 승무원은 훗날 아세아 레코드사 대표가 된 작사가 채치수입니다.
음.
울산이 고향인 그는 음반 산업에 뛰어들기 전인 14년 넘게 열차 승무원으로 대전역에서 일했습니다.
예.
그는 신신 레코드사 후에 이제 신세계 레코드로 바뀌죠.
예.
여기에서 영업부장이 된 1956년에 그때까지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던 대전발 0시 50분 대전역 플랫폼에서의 이별 장면을 노래 가사로 작성했습니다.
예.
채치수의 가사를 받은 작곡가 김부해는 이별의 감정을 표출하기에는 블루스 리듬으로 안성맞춤이어서 곡을 완성합니다.
음. 예.
1959년 신세계 레코드는 이 노래를 블루스의 여왕 소문난 안정애를 선택합니다.
음. 예.
1959년에 발표한 안정애의 대전부르스 음반은 사흘 만에 서울과 지방 도매상에서 주문이 쇄도합니다.
예.
신세계 레코드는 야간 작업까지 강행하며 창사 이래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합니다.
음.
작사, 작곡, 가수에게 포상을 특별 보너스까지 지급합니다.
예. 그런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목포행 열차에서 이런 내용을 봤다 말씀해 주셨는데 목포행이면 호남선인데 대전역에 호남선 열차가 정차를 했던 겁니까?
1978년까지 호남선 열차가 대전역에 정차했습니다.
예. 음.
이유는 호남선 철도와 경부선 철도가 만나는 지점이 대전역이었습니다.
예.
문제는 방향이었죠. 목포에서 출발한 서울행 열차가 서대전역을 지나 둔산동을 넘어서 한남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대전역으로 들어서면 기차의 방향이 부산을 향하게 됩니다.
아.
이때 대전역에서 기관차와 객차의 의자를 돌려놓기 위해 한동안 정차해 있어야 했습니다.
예.
그 시간을 틈타 출출한 배를 채우기 위해 승객들은 기차에서 내려 간식을 먹었는데 이것이 대전역 가락국수입니다.
예. 아, 예.
대전부르스 가사에 등장하는 목포행 완행열차는 서울역을 저녁 8시 45분에 출발하여 다음날 새벽 0시 30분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예.
기차와 객차의 방향을 부산 방향에서 호남선 방향으로 바꾸고 20분 뒤인 0시 50분에 대전역을 출발해 목포로 떠나갑니다.
음.
1978년 이후에는 경부선 철도와 호남선 철도를 직접 연결하는 복선 철로가 읍내동에서 서대전역까지 부설되어 호남선 열차는 대전역을 경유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근데 대전 부르스 이 노래뿐만 아니라 영화로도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1963년 대전발 0시 50분이라는 영화가 상영됩니다.
예.
세 사람의 사랑과 이별을 다룬 내용인데요.
음.
주연 배우의 최무룡, 엄앵란, 신성일.
아, 그렇습니다.
당대를 대표하는 주연급 배우들이죠. 혹시 최무룡 배우의 아들이 누군지 아시나요?
아, 그럼요. 배우 최민수 씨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예.
1995년 엄청난 시청률을 자랑했던 모래시계 혹시 보셨나요?
아, 그럼요. 예.
<laughs> 너무 인기가 많아 직장인들을 빨리 집으로 귀가시킨다고 하여 귀가시계라고도 불리기도 했지요.
예. 예.
어쨌든 대전발 0시 50분이라는 제목과 영화에 삽입된 대전부르스 주제곡으로 인하여 대전부르스 노래와 대전역은 다시 한번 전국적인 사랑을 받게 됩니다.
예. 그런데 대전역 광장에 대전 부르스 노래비가 세워졌었다고 하던데 이 노래비에는 또 어떤 사연이 담겨 있습니까?
1999년은 우리나라 철도 역사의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예.
1899년에 서울과 인천을 잇는 경인선이 우리나라 철도 역사의 시작입니다.
음.
100주년이 되는 해에 대전에 위치한 철도청 본사와 우송대 철도학과가 주관하여 대전역 광장에 높이 4m, 가로 5m가량의 대형 대전부르스 노래비 조형비를 세웁니다.
예.
그런데 완공하고 보니 노래비에 빠진 이름이 있었습니다.
음.
작사가, 작곡가, 가수 중에서 누구의 이름이 빠졌을까요?
누가 빠졌습니까?
가수 안정애입니다.
어.
안정애 가수는 본인의 이름을 빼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아니, 보통 지역을 대표하는 노래비에 이름이 들어가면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자, 그런데 그 뺀 이유가 그 대전부르스 노래에 또 하나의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사연이 되는데요.
예. 음.
1980년 국민가수 조용필은 대전부르스 노래를 리메이크합니다.
아.
허스키하면서도 애절하고 장엄한 국악풍을 추가하여 자신의 목소리로 승화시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게 되죠.
예.
1999년 노래비가 만들어질 때 가수 안정애는 노래비에 후배 가수 조용필의 이름도 넣어달라고 합니다.
음.
노래를 처음 부른 건 본인이지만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노래로 다시 유행시킨 것은 후배 가수 조용필이었다는 것이죠.
아.
그 사람 마음이 잘한 것은 나의 업적, 잘못한 것은 너의 탓으로 돌리기 십상인데 본인의 공을 후배와 함께 나누려 한 안정애 가수는 정말 존경받을 만한 가수이죠.
예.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전부르스 노래비의 원조 가수 안정애, 후배 가수 조용필, 그럼 두 분의 이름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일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예. 예.
대전 브루스를 리메이크한 가수는 아주 많습니다.
음.
제가 중학교 때 대전 브루스 노래를 처음 들은 것은 그 80년대 가요 무대에서 은방울 자매였습니다.
아.
은방울 자매 전후에도 심수봉, 문주란, 이수미, 김연자, 조용필, 나훈아 등등 수많은 인기 가수들이 이 곡을 리메이크했기 때문에 대전 브루스는 국민가요가 되었던 것이죠.
예. 음.
노래비에 가수 조용필의 이름만 넣었을 경우 리메이크해서 부른 또 다른 가수가 이의제기를 했을 때 행정적으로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주최 측은 가수 조용필의 이름을 넣을 수가 없었고 안정애 씨는 조용필의 이름을 같이 기록되지 않을 바에는 자신의 이름도 빼달라고 했던 것이죠.
음. 예. 아, 참 심오한 뜻이 담겨 있는데 지금은 대전부르스 노래비 대전역 광장에서 찾아볼 수가 없던데요. 맞습니까?
예, 대전역 광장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아.
대전의 자랑 대전 브루스 노래비는 2016년에 철거했기 때문입니다.
음.
철도청은 2014년 세월호 참사 이후 안전 문제가 대두되자 대전역 광장에 세워진 노래비 일부가 파손된 상태에서 자칫 비가 넘어지면 대형 사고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예.
또한 노숙인들이 노래비 주변에 둘러앉아 술을 마시고 잠을 자는 등의 행위가 대전을 찾는 외지인들에게 좋지 않은 이미지를 보여준다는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아. 예. 음.
코레일과 우송대, 대전시, 동구청 등 12개 유관기관이 참여한 대책회의를 통해 우송대가 리모델링을 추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예.
그러나 우송대는 리모델링에 대한 검토만 할 뿐 실행을 하지 않았고 일부에서는 코레일이 리모델링을 하면 되지 않느냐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예. 음. 예.
그러나 코레일은 우송대가 노래비를 대전역 광장에 기증했고 노래비에 우송대 로고도 새겨져 있는 만큼 우송대가 리모델링을 하는 것이 맞다고 주장할 뿐이었습니다.
음. 아. 예.
대전부르스 노래비는 철도청, 우송대, 동구청, 대전시에서 탁구공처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2016년에 철거되었습니다.
예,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데 대전의 역사고 또 대전의 자랑인 노래비가 이렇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이 이야기 마무리하면서 끝으로 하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대전 답사를 시작할 때면 항상 대전역 광장의 대전부르스 노래비에서 만나 대전부르스 노래를 시작으로 근대도시 대전 답사를 시작했습니다.
예. 음.
대전부르스 노래비는 철도도시 대전, 영시축제 대전의 상징이었습니다. 대전시가 자랑하는 대전 영시축제의 명칭도 대전발 0시 50분 노랫말에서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이라도 관련 기관과 시민들이 힘을 모아 철거되어 사라져버린 대전부르스 노래비를 찾고 더 아름답게 리모델링하여 대전역 광장에 바로 세워야 합니다.
예.
대전 영시축제는 대전부르스 노래비와 함께할 때 더욱 빛이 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예. 오늘 역사인 대세남 대전부르스와 대전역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전 대신고등학교 역사교사이신 최장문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